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ZOOMINS와 함께하는 또 중동 정치 관련해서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새롭게 소개하고자 하는 IS에 있는 단체, 그러니까 지부라 볼 수 있죠. 지역적인 지부인데요. ISIS-K라 불리는 아주 또 요즘에 뉴스로 뜨고 있는 그런 존재가 되겠습니다. 일명 이슬람 국가 호라산이라 불리는 존재인데, 요즘에 뜬 이유가 그 아프간 카불 공항에 최근에 폭탄 테러를 했었죠. 네, 그 존재로 지금 유명해졌는데 좀 악명 높아진 존재죠. 네, 이 존재가 근데 이때부터 새롭게 생긴 단체가 절대 아닙니다. 이전부터 좀 있어 왔던 단체이고 지금도 계속 그들 나름대로의 activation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떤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지 정리를 하고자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어떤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 미국에서 만든 보고서가 있는데 거기서 만든 보고서와 함께 최근 뉴스까지 합쳐가지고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일단 호라산부터 뭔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름이 ISIS, 그냥 ISIS가 아니고요. 뒤에 K가 붙습니다. 이 ISIS는 다 뭔지 아실 거예요. Islamic State 그리고 이라크 and 이건 뭐겠습니까? 시리아겠죠? 시리아. 근데 원래 명칭은요, ISIL입니다. 그 Islamic State에다가 그 플러스 해가지고 이라크에다가 레반트였는데 이게 뭐 다른 명칭으로 시리아라고도 부르는 부분이죠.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 K란 겁니다. 호라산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어떤 건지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호라산이라는 말 자체가요, 이 지역의 말로는 해가 뜨는 지역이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사를 보면은, 어떤 뉴스를 보면은 뭐 그냥 뭐 태양의 땅이라고 하기도 한다는데 정확한 명칭은 The Rising Region, 예, 그런 겁니다. 해가 뜨는 region이라는 뜻입니다. 예, 호라란 부분이 태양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산 뒤에 붙는 이 파생어라는 게 어떤 땅, 뭐 지역을 뜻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The land of sunrising, sunrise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명칭을 붙일 수 있는데 그 당시에 해가 뜨는 동방의 지역이 여기였냐 보죠. 페르시아 지방으로 볼 때도 여기가 동부 지방이기도 하고 해가 뜨는 부분, 사실 일본이란 말하고 비슷해요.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본도 역시 해가 뜨는 지역 아니겠습니까? 해가 뜨는 그 근본이란 지역 아니겠습니까? 뜻이. 네, 그거랑 약간 비슷한 <laughs> 계열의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약간 뭐 어거지가 있긴 한데, 아무튼 위치는 이란의 북동부 지방, 그리고 아프가니스탄의 북부 지방이고, 투르크메니스탄의 동부, 그리고 우즈벡 쪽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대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사적으로는요. 역사적으로는 여기가 뭐 이제 강대국의 지배를 많이 받았죠. 뭐 실크로드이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고대에서 이제 중세로 넘어오면은 이슬람 지배도 받았고요. 뭐 이슬람 지배를 받다가 뭐 티무르 제국 영향도 받고, 좀 더 뭐 많이 생략해서 말씀드리면 뭐 부하라 칸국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부하라 보이실 거예요. 뭐 이슬람 중앙아시아의 무슨 지식의 대명사라고도 불리는데, 아무튼 이런 부하라 칸국도 만들어집니다. 뭐 여러 가지, 예, 이런 여러 가지 그 왕국과 제국들이 왔다 갔다 했던 곳인데, 지금은 이렇게 분할되어 있죠. 뭐 이란, 투르크메니스탄, 우즈베키스탄, 타지키스탄, 아프가니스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파키스탄에도 좀 있긴 하죠. 아무튼 이런 지역을 아우르고 있는데, 현재 이 지부를 두고 있는 곳이 아프가니스탄이라는 겁니다. 이슬람 국가 IS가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준비해온 그 보고서를 가지고 그 이제 영문으로 되어 있는데 그거를 번역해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참고로 오른쪽 이 그림은 그 보고서에 있는 그림은 아니고요. 인터넷에서 그냥 가져왔습니다. <laughs> 좀 그래도 틀린 내용들이 아닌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일단 정식 명칭은 Islamic State Khorasan Provinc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뉴스에 보면은 ISIS-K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는 그 외국 외신들을 보면은 ISKF라고도 꽤 많이 부릅니다. 아무튼 우리나라 말로 빌리면은 이슬람 국가 호라산이라고, 호라산 지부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IS가 그 흥기했을 때 2015년대쯤부터 좀 꽤 많이 흥기했었죠. 이때 아프간 지부에도 연계가 되었다라는 것을 발표하기 시작합니다. 뭐 사실상 처음 새기기 시작한 게 이때라고 보면 되겠죠. 실제로 배치가 된 곳은 그 아프간에서도 북동쪽에 있는 카불보다 동쪽이죠. 난가하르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난가하르 쪽에 많이 분포를 했고요. 참고로 여기는 파키스탄 경계죠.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파키스탄인 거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이 보고서에서는 좀 더 좀 굳이 또 이 말을 붙여요. 무슨 말을 붙이냐면요. 옛날 파키스탄의 연방 직할 부족 지역과 경계를 두는 지역이라고 표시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좀 제가 찾아보니까 파키스탄도 역시 뭐 여러 가지 부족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들 나름대로의 반자치적인 그 기구를 지정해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1947년 독립할 때쯤부터 최근에 2008년까지 FATA라고 하는 연방 직할 부족 지역을 제가 여기다가 펜으로 한번 대충 그려볼게요. 딱 맞진 않은데 이 대충 이 정도? 네, 지금 빨간색 테두리에 제가 빗금 쳐놓은 데 있죠? 틀릴 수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 돼요. 대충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가 그 파키스탄에서 지정해 놓은 뭐 불가피하게 연방 직할 부족 지역입니다. 네, 이런 부분에서 이곳과 가깝다라는 걸 했는데요. 제가 뇌피셜로 봤을 때는 지금 이 ISIS 호라산 지역이랑 그리고 FATA 지역이요. 사실 부족 간의 갈등이 좀 꽤 있는 곳이기도 하고 특히 테러가 많이 <laughs> 발생하는 공통점도 있습니다. 부족 간이 섞여 있기도 하고 또 이렇게 이슬람 무장 그 극단주의들이 활동을 꽤 하는 곳이기 때문에 저도 사실 이거 준비하면서 처음 알았습니다. 이 연방 직할 부족 지역이 있다는 자체를. 아무튼 그렇게 되는데요. 근데 이거를 그 원래 ISIS가 만들었다라고는 보고하지 않고요. 테흐리키의 탈리반 파키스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TTPF 세력이 처음 구성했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엄밀히 말하면 이것을 지칭하는 것은 연방 직할 부족 지역을 얘기하는 그런 느낌일까요? 아무튼 그 제가 봤을 때는 이 연방 직할 부족 지역이든 여기 ISIS-K 지역이든 간에 파키스탄 탈레반의 영향력이 꽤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점, 이렇게 좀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보고서 내용이 연계되는데요. 제가 중요한 내용을 중심으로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오른쪽 위에 사진은 관련 없습니다. 그냥 제가 그 그림 없으면 좀 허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단순히 해서 올린 거고요. 일단은 2016년 이래로 많은 ISKF 지도층들이 미군들에 의해서 사살되거나 아프간 정부군에 의해서 생포되었다는 소식이 이어졌습니다. 그렇죠. 사실 이 시기는요, 제가 2016년 해놓은 이유가 미군이 IS가 퍼짐에 따라서 이제 소탕작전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알았던 거는 뭐 보통 사람들이 알기로는 이제 뭐 시리아랑 이라크 그쪽에서만 활동했던 걸로, 물론 뭐 더 있겠지 하겠지만 주로 이제 뉴스에 나오는 거는 그 레반트 지역이기 때문에 뭐 이라크랑 뭐 시리아 이런 지역이라 가지고 여기가 조명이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이 지역에서도 소탕작전이 벌어졌다라는 그런 점이고, 어차피 뭐 2001년부터 그 미군이 이 아프가니스탄으로 이미 들어왔었고, 그 이후로 다국적 군대가 들어왔었고, 그 아프간의 안정작전을 위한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운영되는 부분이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군 아프간 정부군의 공격, 그리고 별개로 탈레반에 의해 가지고 아프가니스탄 동부에서 2009년 말에 주요 기지가 거의 근절되었다. 거의 근절이라고 했는데요. 이게 영어로 그 nearly 예, eradicated, 발음을 잘못했네요. 예, eradicated, 네, 그렇게 됐다라고 영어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eradicated가 된 거는 거의 뭐 뿌리 뽑혔다는 거죠. 예, 그런 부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뭐 당연히 그 당시 아프간 정부군이랑 미군이 공격을 당연히 해왔겠죠. 계속해서 압박 주고 압박을 주고 있겠죠. 탈레반도 물론 공격을 했겠지만. 근데 여기서 또 강조했던 거는 이겁니다. 별개로 탈레반에 의해서란 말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우리가 이제 내심 짐작할 수 있는 거는 결코 ISISK랑, 그러니까 IS 호라산이랑 탈레반이 무조건 좋은 사이는 아니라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이슬람 원리주의에 입각한 단체인 건 똑같은데 뭐 부족상의 융합 그리고 종교에서 해석의 차이가 약간 있을 수가 있죠. 그리고 서로 어느 이득이 좀 다릅니다. 목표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이는 엮기가 좀 쉽진 않죠. 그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그러나 미국은 여전히 그들이 위협성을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최근 공격이라는 게 이제 최근에 발생한 카불 공항의 테러였던 걸로 보이죠. 이 보고서 자체가 8월 17일 날 그 현지 시각으로 보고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런 부분이라 볼 수 있고요. 사실 그렇게 봤을 때, 최근 카불 공항 공격은 아니겠네요. 네, 그렇게 봤을 때 그래도 이제 산발적으로 공격을 해왔겠죠. 그런데 이제 그게 과거부터 압박돼 위축한 것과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재기 가능한 회복력을 암시한다고 밝혔고 이에 신중함을 유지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그냥 쉽게 말하면은 때려도 다시 재기하고 때려도 계속 재기하고 계속 그렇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때려도 때려도 안 죽는다는 얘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게 회복력을 여기서 영어로요, resilience라는 말을 씁니다. 탄력성이 있다는 거죠. 아무튼 예, 재기 가능하다 이렇게 됐는데 이런 의미의 맥락으로 그 보고서를 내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그래왔듯이 계속 resilience를 보이고 있다. 그런 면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보면요. 아프간 정부군 타깃에 대한 공격에 대해서 아프가니스탄 시아파 소수 집단을 목표로 민간인들을 향한 수많은 대규모 폭격 행위들이 자신의 소행임을 밝혔습니다. 예, 이게 ISKP가 한 겁니다. 그렇게 밝혔다라는 것이고요. 그걸 보고서에서 말해주고 있어요. 예, 여기 보시면 지금 오른쪽에 소수의 시아파 파란색이 보이실 겁니다. 네, 시아파가 지금 파란색인데요. 아프가니스탄에도 아주 소수의 시아파가 분포를 합니다. 네, 그들에 대한 대테러, 테러를 하는 거죠. 네, 그런 부분이고, 아무래도 뭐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IS, 뭐 탈레반 다 수니파죠.
그 대표적인 사건으로 올해 5월에 한 여학교에 있는 폭탄 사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이런 갈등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그 주변 치안에 큰 위협을 주고 있다는 것이 여기서 확연하게 보이고 있는 점을 언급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계속해서 아프간에서 탈레반뿐만이 아니고 이 ISKP마저도 역시 다른 목표를 추구하고 있겠지만은 역시 뭐 위협을 가하는 존재인 것은, 테러의 존재라는 것은 여전히 뭐 보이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이까지가 보고서 내용입니다. 제가 조금은 중요한 것만 보여준 부분이기도 한데요. 탈레반과 정치적 기타 차이, 그리고 영역 통제권의 이유로 간혹 대항하기도 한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탈레반하고 아무튼 이익관계가 완전히 떨어진 동맹관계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ISKF가 일으킨 폭탄 테러 있죠? 완전 최근에 발생한 거요. 그것도 역시 탈레반에게 사실 타깃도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맥락으로도 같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reportedly라는 말씀입니다. 탈레반이 권력을 잡은 이후 때 뭐 장악했던 거죠. 그 8월 15일 기준으로. 그때에 투옥된 ISKF, 아, ISKP, ISKP 전 수장을 처형시켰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ISKP province. 탈레반 지도층들이 아프간 지역 통치를 시작함에 따라 특정 이슈를 가지고 타협을 한다면 탈레반 강경파들이 ISKF로 전향할 수 있다라고 일부는 추측하고 있다라고 예, 보고 있습니다. Some, 네, some이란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추측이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으니까 여기에 보고서에 올려놨겠죠. ISKP로 워낙 여기가 강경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영어에서도 hardliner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강경파라고 해가지고요. 아무튼 더 공격적인 이 탈레반이 좀 더 공격적인 이 ISKF 쪽으로 전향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예, 보여주고 있다. 아, 네. 뭐 좀 더 이상의 깊은 해석을 하면 좀 내가 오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이렇게 하고 있다. 제가 이제 최대한 읽어봤을 때는 이렇게 해석이 된다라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보니까 미국 의회에서 조사하는 거 그런 거더라고요. Congressional Research Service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아무튼 뭐 이 정도만 보더라도 일단 이 ISIS-K, 즉 ISKP, 그 이슬람 국가 호라산이 어떤 존재이고 얼마나 강경한 단체들인지, 좀 테러에 얼마나 악명을 사고 있는지, 악명 높은지를 볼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이 꽤 많았습니다. 이렇게 뭐 이론이기도 하고 뭐 최근 동향과 때가 지나왔던 역사들을 좀 볼 수 있었고요. 그럼 최근에는 어떻게 뉴스가 나오고 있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알 아라비아라는 그 사우디아라비아 국영단체, 그 국영 방송 있죠. 거기에 있는 영문 기사를 번역해서 가져왔습니다. 최대한 번역했으니 뭐 그렇게 원어 의미랑 멀지가 않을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러시아의 입장인 것 같은데, IS 카불 폭탄 공격은 대미국 공격이 아니었다라고 러시아 대사가 말을 하고 있는데, 드미트리 지르노프는 그 지난 토요일, on Saturday, 그죠? 지난 뭐 토요일 맞으니까요. 그 IS 카의 카불 공항 폭탄 공격은 탈레반을 향한 것이고 미국을 향한 것이 아니라고 말을 했다. 네, 탈레반 향한 게 아니고 미국을 향한 게 아니다. 전 개인적으로 좀 뭔가 신선하게 다가오는데요. 아무튼 이런 내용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laughs> 일단 확실히 탈레반 쪽을 그 목표로 삼은 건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두 단체는, 그러니까 ISIS-K랑 이 탈레반은 이퀄이 아닙니다. 예, 이익관계랑 종교의 약간의 차이, 그리고 종족의 차이가 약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지리적인 차이도 있겠죠. 여러 가지 부분에서 다르기 때문에 아무튼간 탈레반하고는 좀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아무튼 아프간에서 그 큰 영향을 발휘해야 되는데 탈레반으로서는, 근데 거기에서 저지가 되는 방해꾼이 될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은 ISIS-K죠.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 IS 같은 경우는 그 옛날에 그 무함마드가 이슬람 제국을 지배했을 때보다 더 약간 넓은, 더 넓은 범위에서 아예 그냥 세속적 세상에 있는 이 지구에 있는 이 이슬람 이상적인 국가를 만들, 지들이 보기에는, 자기들이 보기에는 그런 이상적인 국가를 만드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탈레반도 축출 대상일 수도 있죠. 예, 어찌됐거나 IS는 궁극적으로 아프간 역시 그 일부로서 그들만의 국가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탈레반이 뭐 그닥 좋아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고요. 미국을 향한 것이 아니라고 일단 밝히고 있습니다. 예, 뭐 심기를 건드리지 않으려고 하는 목적인지는 모르겠으나, 예, 그러니까 미국이 워낙 그 공습 대응을 아주 강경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이유일지 모르겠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이미 폭탄 터졌고 미군도 사망을 했던 겁니다. 그 이유가 순수히 탈레반을 향한다 하더라도, 네, 이거는 <laughs> 엄밀히 미군이 한 명도 아니고 13명이 사망했기 때문에 이것은 책임을 면치 못할 거라고 보이죠. 아무튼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자, 전략이라고 있는 전략이 거의 뭐 위에 있는 내용과 비슷하게 돼 있기 때문에 전략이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의 현재 순간에 대한 책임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타스 통신에서 지르노프의 발언을 언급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탈레반이 사실 이 아프간의 불안을 가져왔다라고 대놓고 말을 하고 있죠. 네, 지금 러시아는요, 계속 어떤 대아프간 정책을 펼치고 있냐면, 탈레반만을 위한 정부를 만드는 것에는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즉, 탈레반 플러스 아프간 내에서 정부 요인이 될 만한 다른 단체들, 그런 단체들도 포함시켜서 통합적인 정부를 만드는 게 러시아의 목표입니다. 아무래도 뭐 옛날에 실수를, 뭐 옛날에 실패를 알 거기 때문에, 네, 아무튼 아프간 하나로 어떻게든 통합해 보려는 시도인 것 같습니다. 그게 뭐 이상적일 수도 있긴 한데 일단 러시아는 그렇게 지금 노력을 나름대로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부분이고요. 계속해서 그 또 다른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게 지금 8월 28일 현지 시각으로 한 거고요. 다음 기사도 역시 아라비아 건데 약간 조금 시차가 약간 좀 더 전에 있는 기사예요. 네, 바이든 대통령의 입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보복 공격이 마지막이 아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토요일에 말하기를 이번 ISIS-K를 향한 보복 공격은 마지막이 아닐 것이고 극단주의자들의 집단의 다른 공격의 위협이 아직도 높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펜타곤에서는 이번 항공 공격을 아프간 내 집단 중 한 갈래인 ISIS-K의 조력자 혹은 촉진자 및 설계자에 대한 것이고 이에 대한 민간인 사상자는 나오지 않았다라고 말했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네요. 뭐 일단 지금 바이든 대통령은 워낙 <laughs> 비난을 많이 받고 있죠. 일단 그 너무나 성급한 철수 때문에 수많은 그 무고한 아프간 난민들이 목숨을 잃고 시민들이 민간인들이 목숨을 잃고 뭐 TV 영상에도 나왔지만은 뭐 인터넷 영상에도 뜨지만은 그 비행기에 타다가 이제 떨어져서 낙사하는 그런 무고한 시민들, 그런 시민들까지 이제 언급이 되죠. 아무튼 여러 가지 뭐 인류애적인 부분에서 꽤 비난을 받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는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조금 뭐 입장을 조금은 커버할 수 있는 이제 실책을 조금 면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통령이 보기에는. 일단 ISK에 대한 보복 공격은 계속해서 강경하게 갈 것이다라는 것. 철수를 하긴 하겠지만은 추가적인 이 서방 국가 및 특히 미국인에 관한 공격이 주어지면은 계속 공격은 할 것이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마지막이 아니라는 의미가요. 이게 사실상 앞으로도 이 극단주의자 테러는 계속 될 것이다. 계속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도 동시에 된다는 거죠. 아무튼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펜타곤에서는 이번 아프간의 그 말씀드렸던 ISIS-K의 폭탄 테러로 인한 거기에 대한 보복 공습을 했죠. 드론 공습을 이미 했죠. 그래서 실제로 딱 ISIS-K의 주요 그 인사라 할 수 있는 두 명을 사살했습니다.
그 두 명에 대한 설명인 것 같아요. 이제 아프간에 아주 많은 집단들이 있지만 그 집단 중에 한 갈래, 여기선 the arm이라는 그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조력자 및 설계자, 그 영문 기사를 보시면은 facilitator, 네, facilitator랑 플래너 이렇게 영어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 사람들에 대한 공격이었고, 그리고 강조했던 게 민간인 사상자가 안 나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나름 지난해 나름대로 실착이라 판단되는 부분이 있었겠죠. 그런 것들에 대한 뭐 약간의 그래도 나는 그래도 민간인에 대한 피해를 주지 않고자 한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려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뭐 펜타곤이야 뭐 바이든 대통령과 직결되는 그런 단체일 수밖에 없으니까요. 네, 이런 것들 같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근황이 오가고 있고, 잠시나마 얘기했지만 ISIS-K가 지금 아주 유명한 <laughs> 악명 높은 주제로 지금 뉴스들, 외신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뭐 제가 보기에는 ISIS-K에 대한 주요 내용들, 뭐 진짜 알아야 될 부분들은 이 정도로 잘 설명된 것 같습니다. 보고서에서 보고된 내용이랑 최근 소식들이 이 정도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행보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근데 참 신기한 거는 좀 우려스러운 점이기도 합니다. 우려스러운 점이기도 해요. 분명히 IS가 주로 있었던 곳은 시리아랑 이라크 쪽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은 네, 여기 이걸로 볼게요. 분명히 시리아, 이라크거든요. 네, 포인터에서 제가 좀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네, 주로 활동했던 곳은 이쪽이란 말입니다. 네, 좀 더 올라가야 되겠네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이거 지우고요. 네, 분명히 그랬다는 거죠. 이쪽에서 주로 활동했죠. 근데 생뚱맞게 그 동시다발적으로 생겼던 곳이 여기예요. 어떻게 이렇게 독이 동시에 생겼을까요? 그리고 IS가 여기서 거의 소탕됐음에도 불구하고 여기도 거의 소탕이 됐었죠. 조금 남아있지만. 근데 계속해서 IS가 여기 살아있는 거죠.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참 놀랍습니다. 분명히 이란이라는 경계가 있는데 중간에 가로막혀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네트워크가 되는지 그 참 무서운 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필리핀까지 가 있죠. 민다나오 섬까지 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지하적인 네트워크적인 조직 체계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 IS, 그 아프가니스탄의 안보, 무엇보다 이 아프간 무고한 시민들의 생명 존중을 위해서, 생명 보존을 위해서라도 이 ISKP에 대한 그 이슈를 우리는 항상 경계하며 신경 쓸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뉴스가 나올 때마다, 뭐 중요한 거 나올 때마다 언급을 하겠습니다. 이상 주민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